안녕하세요 여러분. 첫 브이로그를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은 우리 학교 축구부 학생들이 주말리그가 있는 날입니다. 오후 세 시 십오 분에 효창운동장에서 경기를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중퇴한 동북고등학교와 경기를 하게 됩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이십오 분인데요. 어, 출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집을 나서 보겠습니다. 지금 제 손에는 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가 있습니다. 내려가면서 버리는 거죠. 참된 남편의 자세. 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를 말끔히 해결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은 하남시고, 하남시에서 효창운동장까지 내비게이션을 찍어서 잘 운전해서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효창운동장에서 봐요. 네, 효창운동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이 한 시 삼십 분이에요. 좀 일찍 도착을 했는데요. 사실 저는 이렇게 한 시간 삼십 분이나 뭐 이렇게 먼저 도착하지는 않아요. 사실 경기가 예를 들어서 세 시면 대략 한 삼십 분 전, 한 시간 전에 도착을 해서 학생들이 몸을 어떻게 푸는지, 그 경기장 상황은 어떤지, 그리고 감독님, 코치님들과 어, 대화를 하면서 오늘 경기에 대한 전망은 어떤지 이런 걸 확인을 하고 그냥 기다리는 입장인데, 오늘은 좀 브이로그를 찍는다고 해서 좀 더 기다려야겠네요. 어, 동북고등학교 학생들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해서 효창운동장으로 들어가는 것 같네요. 어, 시간이 많이 남아서 효창운동장 앞에 있는 이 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여기에 들어가서 조금 경치를 살펴보고, 자, 여기에 발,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이런 지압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네요.
아프네요. 아픕니다. 아, 제가 요즘에 발바닥 통증에 아, 시달리고 있는데 진짜 아프네요. 아, 아, 새로운 장소로 왔어요. 여기 어우, 공기가 너무 좋아요. 효창공원 앞에 좋습니다. 여기. 하, 제가 콧구멍이 넓은지 몰랐어요. 근데 저번에 가짜 사나이 체력 테스트를 하고 힘들어서 누워있는데 저희 와이프가 제 얼굴을 찍었잖아요. 그리고 딱 보니까 콧구멍이 너무 넓은 거야. 하, 눈이 커야 되는데 콧구멍이 넓네. 아, 이렇게 여유 있게 도착을 하니까 이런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뭐 약속 시간에 일찍 도착을 하게 되면 사람이 급 조급해지지도 않고 여유가 생기면서 또 이런 공간을 찾을 수 있는 시간이 더 생기고 어, 조금 힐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학생들 도착했습니다. 여기 우리 학생들. 안녕. 효창운동장에 들어왔습니다. 어, 동북고등학교가 어제 금강대기 축구대회에서 준우승을 하고 서울로 복귀했다고 합니다. 준우승 팀이네요. 전국대회 준우승팀. 아, 저희 애들 오늘 어떻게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잘 할 거라고 믿고 있겠습니다. 여기 우리 애들 전경기 보고 있죠? 여기가 저희 홈팀 대기실입니다. 저희 학생들 이제 몸 풀기 위해서 우리 코치님이 이렇게 콘을 세워서 학생들 워밍업 장소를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뭐 환자도 많고 뭐 또 경기할 때는 그런 거 다 잊고 또 경기에 또 집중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그치?
자, 서로 도와주자고. 알았어? 네. 상황도 니네 서로 도와주고 서로 해. 못해도 우리 전부 다가 못한 거잖아, 그치? 네. 잘해도 우리 전부 다가 잘하는 거니까 그거 생각하고 좀 자기가 팀의 희생정신을 좀 더 발휘하고 도와주려고 좀 노력 좀 하라고. 네. 어?
심판에게 감사를 남깁니다. 들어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니, 안으로 파라고 그걸 좋다고 하니까 너 지금 계속 어디 와 있는지 알아? 계속 너 여기 와 있어, 여기. 야, 여기 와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와 있어. 안으로 파는 걸 좋다고 그러니까.
자, 이렇게 일 대 일로 아쉽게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동복고등학교 강팀을 상대로 뭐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좀 아쉬운 것은 경기 종료 삼 분을 남기고 동점골을 먹어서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어, 이렇게 경기가 끝나면 교장, 교감, 저희 부장님께 경기 결과를 보고를 드리고 이렇게 집으로 가면 됩니다. 학생들은 저희 감독님 이하 코치님들께서 학생들을 잘 챙겨서 귀가시킬 거고요. 저는 학생들이 학교에 잘 도착을 하게 되면, 어, 잘 도착했다라는 보고를 받게 되고, 그 보고를 받으면 저는 또 교장, 교감 선생님 그리고 저희 부장님께 보고를 하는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조심히 가보도록 할게요.